자, S63이고 이것도 지금 출고 바로 가능하고 이 무광 블랙이 굉장히 좀 귀한 컬러거든요. 어차피 좀 이런 큰 차 같은 경우는 좀 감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좀 리스로 하시는 게 할인이 더 많이 되고, 그리고 뭐 리스로 많이 타시니까 리스 타시는 게 더 낫습니다. 뭐 4년 타시든 5년 타시든 간에. 요 이제 무광 블랙의 레드 시트고요. 굉장히 또 이쁜 컬러입니다. 뭐 말할 필요 없이 좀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기 때문에 이게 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전기차처럼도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S63 모델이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무광 블랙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셔가지고 좀 무광 PPF 입히시면 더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1회 충전 주행거리 24km인데 좀 짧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실내는 이렇게 좀 카본 트림으로 들어가 있고요. 휠도 보시면 이렇게 무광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또 요만한 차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고성능도 같이 하시고 이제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전기차처럼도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좀 S63이라든가 E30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든가 E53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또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이번에 또 할인 많이 될 때 재고 있을 때 좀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S63 요 블랙에 무광 블랙의 레드 시트도 요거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요거 딱 하나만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S63 AMG 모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더 정숙하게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.